음, 거기 거기
대한민국의 중심지라는 뛰어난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스 백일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합니다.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 내에 들어서는 에이스 백일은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비롯해 약 백오십만 평의 평택 브레인시티 산업단지와 엘지 디지털파크, 진위 엘지 산업단지 등 육십만 명의 배후 수요를 보유하고 있는 평택 고덕 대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에이스 백일이 위치한 평택 삼성 반도체는 전체 공장의 오십 퍼센트를 운영 중에 있으며 피 삼은 올 내일 가동, 피 사 또한 가동되면 평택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의 공급 계획량이 수요 대비 현저히 부족하다는 점에서 높은 가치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교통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스 백일은 강남까지 이십 분대, 서울 도심에서 강남을 이동하는 거리보다 좋은 교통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잘 갖춰진 광역 철도망으로 뛰어난 서울 접근성을 자랑하는 에이스 백일은 화성리역을 통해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스알티 지제역을 통해 수서까지 이십 분대에 닿을 수 있는 뛰어난 강남 접근성으로 입주사들의 성공 속도를 높여주는 좋은 입지 요건을 잘 갖추었습니다.
수원발 케이티엑스, 지티엑스-A, C 노선 후보지로 선정되어 그 가치는 더 커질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삼성 반도체가 선택한 도시인 평택 고덕 신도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상단부의 기흥과 동탄, 그리고 천안 아산으로 이어지는 삼성 경제지도의 중심축으로서 삼성기업의 미래 발전 전략의 핵심 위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중 에이스 백일은 고덕 신도시 내 손꼽히는 대규모 지식산업센터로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 층으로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view를 연출하는 더블 스킨 커튼월을 시공, 각 층마다 조성되는 휴게 공간과 팔 층의 옥상 정원으로 센터 입주 만족도도 굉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쾌적성과 개방감을 확보한 전층 층고 육 미터 설계와 입주사 및 방문 고객의 주차 편의를 위한 법정 대비 사백이 퍼센트 주차 공간은 물론 입주자 회의실, 고품격 로비, 샤워실 등 시설로 최고의 업무 효율을 만드는 최상의 업무 환경으로 입주사의 비즈니스 경쟁력까지 높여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투자와 실입주 모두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에이스 백일 지식산업센터 소개를 마치고요. 문의는 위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